여러분 안녕하세요. 챌린지언티비 챌린지언입니다. 오늘 삼십일 일차 영상이에요. 제가 한 달 전에 몸무게 쟀을 때가 오십일 킬로그램였거든요. 제 인생 최대 몸무게였어요. 몇십 년을 입던 바지가 단추가 터질 정도였으니까 <laughs> 말 다 했죠. 오늘 몸무게 측정해보니까 사십구 점 오 킬로그램더라고요. 그러면 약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가 빠진 건데요. 제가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해서, 그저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었다면 어, 뭐야, 겨우 일 점 팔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어? <laughs> 이러면서 엄청 실망하고 역시 운동은 나랑 맞지 않는다면서 <laughs> 다이어트 보조식품에 아마 눈을 돌렸을 거예요. 그리고 더 이상 운동은 하지 않았겠죠. 더 솔직히 살 빠지는 게 목적이었다면 저는 처음부터 운동을 할 생각조차 안 했을 거예요. 그냥 며칠만 먹어도 삼, 사 킬로그램는 그냥 쫙쫙 빠지는 제품들이 많이 있잖아요, 시중에. 쉽고 빠르게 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하러 굳이 느려 터지고 힘들고 이런 방법을 선택했겠어요. <laughs> 근데 저는 더 이상 쉽고 빠르게 무언가를 얻고 싶지 않아요. 쉽고 빠르게 얻어지는 것들은 또 그만큼 쉽고 빠르게 내 곁을 떠난다는 걸 온몸으로 부딪혀서 배운 교훈이거든요. 종국이 오빠가 그랬죠. 운동을 시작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해야 한다고. 저는 운동을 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네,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내일은 주말이라서 쉴 거예요. <laughs> 우리 월요일날 만나요. 안녕.